여기 넣어주시면 됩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조금만 저쪽으로 이동해.
우리 그거 하나 찍고.
하산은 아마 이쪽이 많이.
이야, 정말 멋지다.
안녕하세요, 하이수달입니다. 2026년 병오년 붉은 말의 해가 빡 떴습니다. 붉은 말의 해답게 엄청 붉은색으로, 예, 해가 떴습니다. 해 못 볼 줄 알았는데 다행히 너무 선명하게 해를 잘 봤습니다. 그리고 인파, 그리고 바람, 어우, 지금 막 손발이 다 얼어버릴 것 같습니다. 일단은 빨리 그 삼각봉 대피소 쪽으로 내려갈게요. 아우, 뭐 멘트도 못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 새벽에 올라오면서 보고 지금 또 이렇게 내려가면서 보는데 지금이 한 해발 한 1800 정도 될 거거든요. 예, 그리고 저 위에 정상 부근도 그렇고 눈꽃이나 뭐 상고대는 1도 없습니다. <laughs> 저기 성판악 코스는 어쩔지 모르겠는데 뭐 여기가 이 정도면 저쪽도 없지 않을까요? 예, 그러니까 눈꽃이나 상고대를 기대하고 오실 거면 오지 마시고, 그냥 뭐 백록담 한라산 보고 싶다 그러면 이제 오셔도 되고요. 예, 괜히 기대하고 오셨다가 실망만 하고 가십니다. 운해가 점점 눈높이와 맞아가고 있습니다. 야, 끝내줍니다. 끝내줘. 삼각봉 대피소에서 백록담 구간은 이렇게 눈이 많이 있는 구간들이 꽤 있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는 아이젠이 꼭 있어야 됩니다. 삼각봉 전까지는, 예, 아이젠을 안 차도 크게 어렵지 않게 올라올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삼각봉 이후부터는 아이젠을 차는 게 좀 산행이 수월할 것 같습니다.
저게 왕관바인가? 뭐 그런 건가? 예. 헷갈리네요. 어디서 봤던 기억은 있는데. <laughs> 자, 여기 이곳을 중심으로 더 이제 내려가면은 용진각 대피소 터가 있거든요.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엄청난 깔딱입니다. 백록담 가는 방향으로 용진각 대피소에서 여기까지 엄청난 깔딱이 한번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또 제가 내려온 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예, 여기도 또 엄청난 깔딱입니다. 그래서 이 두 군데가 이 관음사 코스에서는 가장 어려운 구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 삼각봉 대피소까지는 그냥 뭐 노말노말하게, 예, 그렇게 오는 구간이고, 이 두 구간이 엄청난 깔딱, 엄청난 상급 코스입니다. 아, 암벽도 죽이지 않습니까? 아, 눈만 좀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저기 저 용진각 현수교 지나서 딱 이제 우측으로 보면 저 암릉 병풍바위 같은 게 보이거든요. 아, 끝나죠, 끝나. 좀 전에 말씀드린 그 깔딱 구간을, 예, 저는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 올라올 때, 올라오다가 다 왔나? 그럼 또 올라가고, 다 왔나? 또 올라가고, 한 5, 6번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다 왔나? 하면 계속 올라가고. 아, 아무튼 여기는 페이스 조절해서 천천히 오셔야 됩니다. 뭐 야간에 오실 때는 보이는 것도 없으니까. 예. 근데 지금 이 시간에 오실 때는 가끔 이렇게 뒤돌아보면, 예, 이런 그림들이 보이거든요. 이런 거 보면서 잠깐 한 30초 쉬었다가 또 올라오고 그러시면, 예, 충분히 다 가능하십니다. 용진각 대피소 터? <laughs> 도착했습니다. 추억 속의 용진각 대피소. 여기서부터 이제 깔딱 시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와.
진짜 멋있다. 끝내줍니다. 끝내줘. 야, 저 밑에 용진각 현수교 출렁다리, 예, 여기 있고, 그리고 여기, 아, 멋있습니다.
여기서
아,
핸드폰 뺐을 때
아, 새벽에 오는데 어떤 연배 있으신 분이 두꺼운 패딩에 머리는 땀으로 다 젖어가지고 계속 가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사장님 옷 좀 벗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이 뭐 귀찮아서. 귀찮아도 계속 벗어야 됩니다. 겨울에는. 예. 땀을 최대한 적게 내면서 산행을 하는 게 겨울 산행의 또 요령 중에 하나니까 귀찮더라도 꼭 벗으시고 땀을 어쨌든 최대한 적게 흘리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낮은 산이야 뭐 그냥 무시하고 그냥 다녀도 되는데, 이렇게 한라산처럼 고산지대는 정상 찍고 그냥 뭐 바로 내려가는 건 모르겠는데, 정상에 저렇게 오늘처럼 좀 오래 있어야 되는 경우에는 외투가 다 젖어버리면 입어도 바람 때문에 엄청 춥거든요. 그러니까 산행하시면서 좀 더울 것 같다 그러면 계속 벗으세요. 외투부터 이런 거 미드 레이어까지 계속 벗으세요. 그래서 저도 오늘 그 베이스 레이어랑 티 하나만 입고 삼각봉 대피소까지 왔습니다. 뭐 건강하자고 산행하는 건데 등산 와가지고 위험한 일 생기면 안 되잖아요. <laughs> 삼각봉 대피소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언제들 이렇게 내려오신 거야? 사람 많습니다. 아, 삼각봉입니다. 삼각봉. 아, 여기 데크 전망대인데 여기가 지금 식당이 됐고, 와, 남자 화장실 줄 저렇게 긴 거 처음 봅니다. 그리고 여기 딱, 우와, 아, 운해가 아직 살아있어요. 야, 저기는 지금, 아, 하얀데, 아우, 상고대 장난 아닐 것 같은데 갈 수 없는 데겠죠? 와, 끝내줍니다. 산타페님 여기서 백대명산 완등하실 때 여기 대피소 꼭 한번 전망대에 올라와 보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오늘 딱 올라왔습니다. <laughs>
집에 가서도 뭐 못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8만 원.
와, 진짜 시원하다. 빵 잼이 얼어버렸네.
나 백록담 사진 너무 잘 찍었어. 미친. 진짜로?
관음사 탐방로 입구 주차장까지는 6km입니다. 6km. 예. 그리고 뭐 가면서 볼 것도 없어요. <laughs> 일단 뭐 쭉 가도록 하겠습니다.
등로 좌측으로 <laughs> 저 나무들 사이로 운해가 그냥 와, 이렇게 지금 골짜기인데 골짜기를 지금 운해가 다 채웠어요. 야, 그래도 이 위쪽 그 눈이 뭐 많이 쌓이진 않았는데 그래도 뽀드득 뽀드득 밟는 느낌은 좋습니다. 이쪽은 눈이 얼지를 않아 가지고요. 네. 밟는 느낌이 괜찮네요. 오늘 지도를 눈으로만 보고 한 번도 안 찍었네요. <laughs> 지금 이제 개미등입니다. 여기서 대피소까지는 1.1km, 그 다음에 이제 관음사 탐방로 입구까지는 몇 킬로냐, 4.9km네요. 네. 그래서 총 6km입니다. 대피소까지. 그리고 관음사에서 백록담 8.7입니다.
1.7?
총. 지금이 해발고도 한 1250 정도 되는데요. 저기 보시면 이제 저희가 곰탕으로 들어왔어요. 구름 속으로 들어왔는데 눈발이 날려요. 약하게. 예, 많이는 아니고. 밑에 내려가면 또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막 사람들 사진 찍고 난리 났습니다. 이야, 우와, 우와. <laughs> 야, 여기 전체 다 그래요. 눈이 계속 내렸나 봐요. 와. 눈이 제발 와요. <laughs> 아, 얼굴을 막 때리고 있습니다. 아이고, 야. 보세요. 지금 구름 속을 막 가고 있거든요. 아, 여기는 그냥 뭐 반나절 만에 그냥, 와, 저 위에 보세요. 와, 곰탕임에도 너무 멋있어요. 와.
야, 하산길에 이런 호사를 누립니다. 와. 아유, 많이 내린 것 같진 않은데, 야, 금세 그냥 산이 하얗게 바뀌네요. 와, 와. 탐라계곡 화장실 갔다가 나온 사이에 눈이 더 오고 있습니다. <laughs> 와, 빨리 내려가서, 예, 공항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이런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참으로 지루하고 고독하고 <laughs> 외로운 산행이었습니다. 혼자라서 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예. 근데 뭐 오늘은 좀 특별한 날이잖아요. 한라산에서 1년에 딱 하루 열어주는, 그것도 전국에서, 대한민국에서 1200명만 볼 수 있는 그런 새해 일출이잖아요. 아, 가기 전에는 못 볼 것 같아서 불안불안했는데, 아, 올라가서 그냥 딱 하니 올라오는 게 그냥, 야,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어디서 보나 똑같은 일출이긴 한데, 예, 1월 1일 날 한라산에서 봤다는 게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올해 꼭 신청 한번 하셔가지고 딱 1년 뒤에 오늘 오셔가지고 일출 산행 한번 해보세요. 인생 살면서 한 번쯤은 경험을 해볼 만한 그런 산행 같습니다. 꼭이요. <laughs> 적극 추천합니다. <laughs> 자, 그럼 저는 이제 가서 차도 반납하고 공항 가서 이제 무사히 집에 돌아가고, 돌아오는 주말은 좀 푹 좀 쉬고. <laughs> 예, 그러면 다시 한번 2026년 새해가 밝았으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올 한 해 이루고자 하는 모든 일들 다 잘 이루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첫날 입산 몇 시가 좋을까요?
네. 아, 새해 첫날.
고생하셨습니다.
몇 시에 오픈하는 게 좋은지 여론조사하고 있었거든요.
아,
12시랑 1시, 2시.
2시 괜찮은데?
아, 네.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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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네, 감사합니다. 2시. 자, 혹시나 해서 여기 내려와 가지고 공원 관계자분한테 여쭤봤거든요. 여기 관음사가 500명, 저기 성판악이 1000명이랍니다. <laughs> 저는 저쪽이 800, 여기가 400명 이렇게 알고 있었네요. 그래서 아까 그 1년에 1200명만 볼 수 있다고 그랬는데 1500명이 보신 겁니다. <laughs> 정정합니다.
Scary how somebody walks into your world and makes it all worthwhile. Like you can't even imagine a day without this smile and a night without the touch. Now it all makes sense. Life's always better in love. I knew the moment it started, you were the one that I wanted. Can't fight something that comes so easy. Oh, don't think I would survive if you ever stop doing that thing that you do. Oh, I can't help myself. I love the way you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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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me. Never thought a love like this could be. How you make me oh so, oh so happy when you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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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the way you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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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me. Thought I had it all, but now I see without you it's only half.